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때 벌써 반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그때 반팔 입고 그때 찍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곧 11월이니까 벌써 반년이 지났네요.
와, 진짜 느끼는 게 그거예요. 존버는 승리한다. 이게 또.
제가 그때도 한번 얘기해드렸었는데 제가 다음에 나올 때는 상승장 때 나오겠다.
아, <laughs> 그니까요.
근데 딱 이제 나왔죠.
<laughs>
저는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오늘 그래서 또 우리 에버그린님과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이 향후 시장 전망 그리고 내년은 또 어떻게 될지 좋은 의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본 인터뷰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앞전에 있었던 일들을 간단하게 지금 영상 앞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게 또 <laughs> 얼추 다 맞췄어요. <laughs> 그래서 다들 많이 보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 동생 언제 나와요? 가끔씩 제 라이브 할 때도 채팅에서도 말씀하셔서 드디어 만나 뵙게 되네요.
저도 그냥 보수적으로 얘기하고 고장난 시계도 두 번 맞지 않겠습니까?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아무래도 저번에 얘기했던 클레이튼이라든지
그쵸. 비트코인의 전망 이런 거.
비트코인이라든지 얼추 맞긴 했는데 오늘 또 전망을 얘기하면서 이번에 또 맞을지 보면서 어떻게 여러분들의 생각과 또 제 생각은 또 어떤지 같이 비교하시면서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여러분 화면 앞에 있는 이 친구는 저보다 동생이지만은 저보다 비트코인을 먼저 알게 되었고 그리고 저에게 먼저 알려줬던 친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 영상이 있을 텐데 제 스승님을 소개합니다 해서 그 3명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감각이 괜찮은 친구니까 어차피 이제 다 아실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은 있을까봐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laughs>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가장 이제 좋은 의견을 구할 수 있는 게 제가 보기에는 2017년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현재 시점에 이렇게 비추어서 한번 우리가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상황이 그래요. 딱 이렇게 물어볼까요? 저도 라이브 아니면 녹화 방송 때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드리는 게 2017년, 2013년, 2017년과의 비교인데 2017년과 현재의 모습이 되게 비슷해서 자주 소개를 드렸었죠. 자, 그러면 실제 우리가 체감상으로, 차트 말고요. 체감상으로 어땠는지를 우리 경험이 있으니까 이 친구가 한번 우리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땠었나요? 17년 때?
지금 느끼는 거는 2017년, 2021년 진짜 비슷해요.
네. 체감상으로도.
체감상 너무 비슷해요.
네.
왜냐면은 제가 처음 투자가 2017년 한 3월?
네.
이때쯤이었어요.
네네.
근데 마찬가지로 그때 2017년 때도 그때도 불장이었거든요.
네.
그때 비트코인이 300까지 오르고 막 400, 500까지 오르고 중국발 거래소 폐쇄로 떡락이 한번 폭락이 왔다가 그리고 한 11월부터였나요?
네네.
갑자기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하루가 지나면은 이 잔고가 달라있을 정도로 막 하루마다 막 10%, 20%씩 올랐는데요. 며칠 만에 그냥 몇백 올랐어요. 그래서 불과 제 기억에는 거의 한 막 500, 600, 700에서 며칠 만에 2000까지 그냥 올려버렸다는 기억이 있거든요. 물론 이런 드라마틱 상승까지 비슷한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이런 상승장 초입 부분이 저는 그때 2017년이랑 매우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가 다시 여쭤본다면은 결국은 11월 전, 뭐 예를 들어서 9월, 10월까지는 장이 지루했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때는 뭐 진짜 좀 지루했었죠.
지금 근데 어딜 들어가도 어느 여러분 계신 카톡방이든 뭐 어디 뭐 텔레방이든 뭐든 유튜브 댓글이든 간에 다 하나같이 하는 말이 이제 뭐 끝났다, 지루하다, 내 거만 안 오른다 이러고 다 있거든요.
그때도 그랬어요. 17년 때도.
아, 그래요? 그때도 그랬어요?
예, 그때도 아, 무슨 비트코인만 올라가냐, 내 거 언제 올라가냐 그랬거든요.
아, 예.
근데 그때도 지금이랑 똑같아요. 지금 대부분 사람들은 알트코인을 들고 계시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알트코인이 많죠.
근데 사실 지금 비트코인이 벌써 스물스물 올라오니 한 8,000 찍었다가 지금 그래도 7,500선에서 놀고 있잖아요.
음, 음,
근데 내 코인은 그렇지 못하거든요.
맞아요.
비트 이더는 올라가 있는데.
그때도 뭐 사람들 많은 톡방들 많이 들어가 계셨죠?
아, 예, 그렇죠.
그때 분위기가 제가 이것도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비트만 오를 때, 비트만 막 독주하면서 dominance 막 쫙쫙 올라갈 때 그때 alt 가지고 있다가 못 참아서 비트로 갈아타는 사람도 많았었나요? 엇박을 타는 거죠. 반대로.
제 볼 때는 사람들이 그렇게 비트를 안 사요.
아, 그래도 안 사죠. 일단 버티고 보죠.
예, 그래도 잘 안 사요.
예.
예, 안 사요. 그냥 계속 그냥 자기 알트 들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사요.
그러면서 괴롭죠. 예, 예.
예, 그러면서 괴롭고, 그리고 지금 아직 그런 아직 흡성대법을 제대로 안 보여줬는데 17년 때는 그 비트만 올 때는 알트 다 빠졌어요.
음,
막 몇십 퍼센트 빠지면서 빠졌어요.
오히려 빠졌다.
몇십 퍼센트 빠지면서 비트만 엄청 올랐어요. 그에 비하면 아직 뭐 사실 제대로 된 흡성대법은 21년 때는 보여주진 않았죠. 올 수도 있어요.
똑같은 시나리오가 반복된다는 가정하에 비트만 독주할 시에는 오히려 alt도 또 빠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흡성대법이. 사토시 기점으로 하면은 빠질 거예요.
음,
사토시 기점으로는 제가 볼 때는 아직 비트가 아직 덜 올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오른다 시작하면은 사토시 기점으로 쭉쭉 빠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어, 음, 음, 사토시 가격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앞에 영상을 띄워놨는데 KRW 마켓 말고 그 BTC 마켓이 있습니다. 뭐 사토시 마켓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것도 되게 신기하네요. 사람들의 심리도 비슷했다는 말씀이시죠?
예, 다 비슷했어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하기 싫어하고 이더리움, 그때도 이더리움 막 비싸니까 이더리움 말고 막 이더리움 클래식을 산다든지 뭐 저렴한 코인을 많이 샀었죠.
음, 음, 음,
그래서 참 이게 신기한 게 투자를 잘 하려면 과거를 또 잘 알아야 되거든요.
네네.
예전에 뭐 몇백 년 전 뭐 튤립이라든지 뭐 주식시장 다 똑같아요.
음,
다 그런 광기, 심리, 그게 정말 이 투자 시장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지금 이런 얘기 많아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너무 높다. 너무 높아서 이 가격에 살 사람이 누가 있겠냐. 이 가격에서 어떻게 더 올릴 수 있냐. 이렇게 좀 회의적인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2017년에도 그랬나요?
예, 그렇죠.
그때 그 가격도 믿을 수 없는 가격이었고 그 가격에 사겠냐 했는데 더 올려버리고 더 올려버리고 했는데 이제 그때 더 사는 사람이 많았다.
제가 그때 2017년 투자했을 때도 17년 연말까지 비트코인 1,000만 원 갈 것 같다 얘기했을 때 남들 다 미친 소리를 했어요. 저 미친, 예, 예, 주변에 지인들이랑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 안 믿고 무슨 1,000만 원이냐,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지 말라 했었는데 1,000만 원이 뭐죠?
본인이 그런 얘기를 주변에 했었는데. 저도 그런 얘기 했으니까요. 예.
2,000 뭐, 2,500, 예, 해가지고 2,500까지 깠었죠.
2500 김프까지 해가지고.
오히려 더 예상을 깨고 올라왔었죠.
네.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도 비슷해요. 지금 서울 부동산 비싸잖아요. 막 아리팍 40억, 50억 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강남 부동산, 서울 부동산이 저는 상대적으로 아직까지 비싸다고 보지는 않는 사람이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또 비교했을 때.
전 세계적으로 비교를 하면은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아직 내 볼 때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다. 근데 사실 예를 들어서 집이 없는 사람이라든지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서울 아파트가 비싸 보이듯이 내가 만약 비트코인을 안 들고 있는 사람한테는 비트코인이 당연히 비싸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도 이 포모가 있었나요? 알트코인 막 튀어 올라가면은 안 사다가 더 올라가면 사고 싶어하는 그 심리.
네, 그때도 있었죠. 그때도 어쨌든 알트코인도 알트장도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당시에 연말이었죠. 17년 연말 때 코인 안 하면 바보다. 이런 말이 있었어요. 코인 안 하면은 바보다. 투자 안 하는 사람 바보다. 근데 그게 사실 우리도 올해 초부터 봤잖아요. 2월, 3월, 4월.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회사나 회사 주변 직원들이나 제가 이제 점심 먹으러 밖에 나가면은 다 업비트 코인 얘기만 하고 있었어요. 예, 다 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이제 사실 이거 약간 저는 그때 오히려 불안감을 느꼈죠.
저도 예, 그런 게 있었어요.
저 이제 에버그린도 느끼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오히려 남들이 다 할 때가 고점이에요.
네.
그러나서 5월부터 이제 다시 이제 폭락이 왔었죠. 그래서 지금 아직 저는 이 시기가 아직은 이렇게 다시 그런 사람들이 많이 참가를 안 하는 시장으로 보거든요. 좀 더 오르면은 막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1억 찍었다 이런 기사가 빵빵 나오고 그러면은 다시 사람들이 많이 할 거라고 봐요. 그러면 다시 이제 또 인간 지표가 또 중요하게 발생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할 때를 볼 때 그때는 우리 슬슬 팔아야 되지 않나, 저는 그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그러면 약간 앞에랑 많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요. 차트적, 수치적인 이야기는 제가 이미 제 영상, 개인적인 영상에서 이미 많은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오늘 본 인터뷰의 목적은 체감상, 심리상에 어땠는지 그 경험을 좀 토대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극히 단편적인 거 이런 부분이니까 종합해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약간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아까 앞에서 말씀하셨을 때는 비트코인이 지금도 강남 아파트를 비유하시면서 사람들이 비싸다 비싸다 했지만 계속 올라섰다.
예.
그런데 지금 방금 또 말씀하셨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 그때는 이제 빠져나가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이제 이 부분에 사람들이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이 혼란이 올 것 같아요. 사이클적인 그런 판단으로 보시는 거죠.
여기에도 심리가 적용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이 포모라는 게 남들 다 하는데 나 혼자 안 하면은
네.
이게 사람 심리가 알잖아요. 남들 다 하는데 나 혼자 안 하면은 괜히 불안해요.
네. 맞아요.
이런 군중 심리, 이게 투자에도 적용이 되거든요.
맞아요. 네네.
마찬가지로 주변 남들 다 투자하는데 나만 안 한다? 괜히 나 혼자 돈 못 버는 것 같고 돈 있는 것 같고 상대적으로 벼락거지 되는 것 같고 그렇게 불안감을 느끼거든요.
음, 음, 맞아요. 돈이,
근데 나는 이제 투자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음,
근데 남들 하니까 해봐야겠네 이럴 때가 위험한 거죠.
음,
투자는 남들 안 할 때, 욕할 때, 관심 없을 때 사서 관심 가질 때, 환희에 나올 때 그때 파는 게 잃지 않는 투자라고 저는 봅니다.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조건은 그거죠. 그 투자 대상 자체가 펀더멘탈이 좋았는데 사람들이 심리상 너무 기대 이하의 지금 가치를 받고 있는 것은 좋은 기회다. 근데 너무 기대 이상의 가치를 평가받는 것은 과열이다.
네, 거기서도 저는 이제 우량주를 선택해야 된다는 입장이고요.
네. 아, 이제 그게 이제 가장 강조하시는 비트코인이었죠.
저는 항상 비트코인을 강조했었으니까요.
네, 네, 항상 강조하셨.